안녕하세요. 오산부동산누나티비 안현서입니다. 오늘은 향남읍에 있는 토지를 보여드리려고 나와 있어요. 어, 여기가 오산에서는 차량으로 이십 분, 수원에서는 삼십 분 거리에 있고요. 용도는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하고요. 일단 드론 영상 한번 보실까요?
Empty streets, but I keep searching for your trace in the dark. Losing myself in the endless memories of the end right from the start. You're an obsession in my head, I can't forget your eyes. Your kisses burn my skin, I feel so empty.
물건 정보 볼게요. 제목은 토목공사 완료된 농지 급매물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중거리 일대고요. 면적은 이천육백칠십육 제곱미터에 팔백십일 평입니다. 지목은 답이고요. 어, 토목 여부는 완료돼 있고요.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 건축 허가는 육십 평 두 동이 되어 있고요. 진입도로 있고요. 추천 용도로는 전원주택지, 창고, 제조장, 뭐 농막 다용도로 사용 가능하고요. 가격이 중요한데요. 평당 팔십육만 원이고요. 약 칠억 정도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치로는 향남 톨게이트와 정남 톨게이트가 근접돼 있고요. 어, 도로에 접해 있고 또 가격 면에서 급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해당 토지는 도로에 접해 있어서 차량 진입이 용이하고 토목공사가 잘 이루어져 있어서 건축하기에 아주 쉬울 것 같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저에게 꼭 연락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